다음으로 정추에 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추는 전에는 이 추와 실을 달아 가지고 아래로 내려서 부재의 직각 방향을 측정을 했었습니다. 그러나 현대적인 공구에서는 조금 더 편리하게 나와서 이 부분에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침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침을 부재에다 고정을 시킨 다음에 줄을 이렇게 내려서 부재의 직각 방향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. 다음은 먹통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먹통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줄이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침이 있는데 이 침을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 줄을 이렇게 빼가지고 수평이나 수직의 부재에 선을 긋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안에는 지금 먹물이 들어 있어서 이 실에 전부 다 붙어 있어 가지고 선을 이렇게 그리도록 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. 이건 이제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먹칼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부재에다가 돌이라든가 아니면 창방이라든가 이런 명칭을 쓸 때는 이 끝부분에다가 먹물을 붙여가지고 글씨를 이렇게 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뒷부분에는 이런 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먹칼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경우는 자가 있으면은 여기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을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먹칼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 부재는 일반적으로 보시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. 이것은 그랭이 칼이라고 그러는데 전에 강의에서 그랭이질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연스럽게 생긴 그 부재, 그러니까 이제 그 돌 위에다가 덤벙주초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 주초 위에 기둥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 기둥면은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주초는 평평하지가 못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돌의 형상을 따라서 이 부분으로 벌린 다음에 그려가지고 하는데 이 부분은 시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이제 그랭이 칼인데 이것은 이제 현대적으로 나와서 이제 쇠로 만든 부분이고 이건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서 벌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조임쇠가 되겠습니다. 이것은 부재가 있을 경우에 그 부재를 요 조정을 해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맞춘 다음에 요것을 조여가지고 이 부재를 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